어느새 아자부다이힐즈에 도착해요. 재개발이 되기까지 거의 35년이 사과 4개가 16,000원. 여기가 이 건물의 뿌리입니다. 도쿄에서 가까운 송도 느낌의 카치토키예요. 진짜 view가. 1986년에 완성된 아크힐즈에 다녀왔어요. 관광지로서 큰 매력은 없지만 여기 다녀온 이유는 모리빌딩이 최초로 개발한 재개발 구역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지난 10년간 일본 회사에서 일할 때 잘 몰랐던 곳인데 지금의 도쿄를 만들어준 시발점에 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나라와 달리 일본은 지하도 용적률에 포함이 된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차를 이용해서 지하를 잘 살린 점이 독특했어요. 여기는 산토리 홀이에요. 아직까지도 도쿄에서 최고로 불리는 콘서트 홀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걷다 보면 아자부다이힐즈가 보입니다.
아, 목 아파.
이 건물은 현재 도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라고 해요. 펜트하우스가 2천억에 분양됐다고 하죠. 유니클로 회장이 살고 있다네요. 이곳은 독특하게 외국인을 받고 있지 않아서 공실이 많다고 해요. 도쿄타워를 보며 따라가면 어느새 아자부다이힐즈에 도착해요. 진짜 실물을 보고 말이 안 나왔어요. 도쿄타워와 아자부다이 힐즈, 일본인들이 좋아할 만한 게 다 모여있네요. 재개발이 되기까지 거의 35년이 걸렸다고 해요. 아크힐즈를 완공하고 나서 거의 바로 시작한 셈이죠. 위로 올라가면 그 디올과 그 까르띠에가 서 있었어요. 디올은 디올답게, 까르띠에는 까르띠에답게 멋지게 지어졌더라고요. 메인 광장으로 가면 도라노몬 힐즈에서도 봤던 클라우드가 있었어요. 웨딩 촬영을 하고 있던 부부도 보였고요. 디올과 까르띠에에 비해 소박하지만 존재감을 뽐내는 에르메스도 있었어요. 여기에 앉아서 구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이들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네, 국제학교 브리티시 스쿨인 도쿄였어요. 아자부다이힐즈 마켓으로 들어가 봅니다. 보통 좋은 동네 마트는 물가가 비싸던데 여긴 어떨지 궁금했어요. 우선 들어가자마자 천장 구조물에 압도당했습니다. 마트조차도 예술적으로 지어놔서 정말 눈이 쉴 틈이 없었어요. 마트는 예상대로 깔끔했고 물건도 많았고 비쌌어요. 사과 4개가 16,000원. 음식들도 당연히 비쌌어요. 그래서 도시락 코너로 갔는데 더 놀랐어요. 그렇게 마트는 구경만 하기로 하고 식당가로 가보기로 합니다. 마트 정말 멋있죠? 식당가에 있던 한 레스토랑에 갔는데 코스 요리 메인이 샐러드라 남편이 당황했어요. 이것도 문화겠죠? 식사 후 건물 중간에 있던 신사에 들렀어요. 현대식 건물 사이 속 신사의 모습이 참 멋있더라고요. 마치 우리나라 봉은사 같았어요. 그리고 행운을 뽑았는데 행운의 내용은 저만 간직할게요. 헤더윅 건물의 지하는 중정처럼 되어 있고 테이블도 있어서 휴식하기 좋았어요. 여기가 이 건물의 뿌리입니다. 도쿄 오시는 분들은 아자부다이 힐즈를 꼭 들르세요.
그리고 긴자로 넘어갑니다. 조감도를 뚫고 나왔다는 그 티파니 건물도 보고 왔어요. 와, 진짜 이쁘다. 이곳은 긴자6 내부입니다. 워낙 유명해서 패스할게요. 저녁 약속 전에 시간이 남아 츠키지 시장에 갔습니다. 츠키지 시장은 아침에만 하지만 근처 초밥집은 오후에도 열어요. 확실히 시장 스시가 맛있더라고요. 심각하게 어떤 스시를 먹을지 고르고 있습니다. 여긴 도쿄에서 가까운 송도 느낌의 카치토키예요. 회사 선배가 일본인과 결혼해서 살고 있는 동네랍니다. 아이들도 많았고 사람 사는 동네 갔더니 진짜 좋은 동네더라고요. 몬자야끼 골목으로 갔어요. 당연히 주문은 일본 사는 선배님이 다 하십니다. 일단 오징어부터 구워주고 몬자야끼를 그 자리에서 만들어줍니다. 토한 거 아니에요. 몬자야끼는 도쿄 전통 음식이라고. 밥을 먹고 선배네 집까지 걸어갔어요. 와, 여기 동남아 아니에요. 3년 정도 된 신축인데 우리나라랑 느낌이 다르죠? 여긴 초고층인데 층별로 엘리베이터가 나뉘어 있었어요. 그래도 그에 비해 관리비는 적더라고요. 급하게 초대받았는데 와, 진짜 view가. 이곳은 5개의 게스트룸이 있는데 2개월 전부터 예약이 가능하다고 해요. 경쟁이 엄청 치열하다던데 그럴만하네요. 신바시역에서 한잔하고 들어갔어요. 다음에 또 봐요.